아버지, 저 이제 가요.
가는겨?
아버지, 들어가세요. 아버지 가.
알았어요, 가.
근데 우리 마을도 이제 엄청 조용하네. 옛날에 엄청 시끌벅적했었는데.
다들 서울 갔잖여.
다 서울로 간 거 아니야.
다 서울로 간 게 아니여?
충청권에도 일자리가 얼마나 많은데. 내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이잖아.
아, 일자리도 만드는겨?
우린 지금 이 고향인 충청을 떠나지 않아도 좋은 일자리가 넘치는 충청권을 만들고 있어요. 전략산업을 육성해서 충청에서 나고 자란 아이가 충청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어요.
우리 아들이 이제 사람 구실 하는구먼.
미래 모빌리티 산업이라고 들어봤어요? 자율자동차라고 손 안 대고 차가 움직이는 건데 그게 이제 우리 충청권의 주력 산업이 될 거라 이 말이지.
응, 저거?
대박! 이게 여기 있어요, 아버지? 이거 아버지 거예요?
그래.
와, 대박.
시골에도 이제 자율주행이 대세여.
와, 대박. 와.
꽉 잡어. 아니야, 이건 안 잡아도 가. 아이, 그나저나 충청권 거 머시기 너 일하는 거기서 충청권을 싹 다 바꿔놨으면 좋겠다.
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가 충청권을 바꿀 거예요.
하나된 충청권 메가시티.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선도합니다.
The end you.